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코앞으로 닥친 2020학년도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대비 문제풀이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시험 범위는 4과 전체하고 5과 전체하고 6과의 단어, 회화, 문법 파트죠. 여기 잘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잘 시험 대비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준비해야 될 것은 미리 나누어 줬던 중간고사 대비 문제풀이를 다 풀어놓고 선생님과 답을 체크하면서 수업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문제를 풀지 않고 강의를 듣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지금 강의를 멈추고 문제를 풀고 나서 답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관계상 모든 답에 해설을 해주지는 않고요. 4과, 5과, 6과에 해당되는 문법 문제만을 풀이하려고 합니다. 여기서는. 그리고 나머지 문제에 대한 답은 강의가 끝난 저녁 6시 정도에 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법 위에 다른 답도 스스로 채점을 해보시고 나서 문제에 대한 질문이 있으면 추가로 개인적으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학습지를 준비해 주시고 4과에 해당되는 문법 문제부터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과부터 문제 풀이해 볼 건데요. 4과에 해당되는 문법은 첫 장에는 없네요. 한 페이지 넘겨서 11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어색한 문장은 그랬죠? 21번 문법은 관계 대명사를 있는 문제죠. I want to see a movie. 영화를 한 편 보고 싶다. 영화인데 어떤 영화냐? It is exciting. 재미있는 영화죠. 재미있는 영화라고 관계대명사로 연결하는 거예요. Movie가 선행사니까 who를 쓰면 안 되겠죠? 여기 쓸 수 있는 말은 which 또는 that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1번부터 어색하네요. 1번 틀렸고요. The girl That is singing is my sister. 노래하고 있는 저 여자애가 my sister다. 아, the girl이 사람이니까 선행사가 that이나 뭐 who 같은 거 쓸 수 있죠? 문제 없고요. 2번 제시카는 has a brother를 갖고 있어요. 야, 그 brother는 이게 주격 관계 대명사죠. 사람이니까 who로 받았고요. Plays the piano well. 피아노 잘 치는 brother가 있다. 문제가 없죠. This is a great story. 훌륭한 스토리입니다. 그 스토리가 hope to people, 사람들한테 희망을 줍니다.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훌륭한 스토리 이렇게 되는 거죠. Great story니까 which 또는 that이 가능하죠. 여기도 who 또는 that이 가능하고요. 아, 그 다음 5번 I want to live in a house. 나는 어떤 집에 살고 싶어요. 그 집이 has a big garden. 큰 정원을 갖고 있는 집에 살고 싶죠. 아, 집이니까 which나 또는 that이 가능하죠. 그래서 잘못된 것은 1번이다. 그 다음 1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That과 바꿔 쓸 수 있는 거 that이 뭔지 한번 볼까요? The girl that is reading a book. 아, 여자애가 있는데 그 여자애가 책을 읽고 있어요. 그 책을 읽고 있는 애가 미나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책을 읽고 있는 여자. 아, 선행사가 사람이고 여기가 주어 자리예요. 그러면 who나 that이 가능하죠? 답은 2번밖에 없네요. 13번 넘어가겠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 거 두 개를 골라보세요. 요거 지금 3번까지 세 개 쭈루룩 다 관계대명사 문제네요. I know the building. 나는 그 빌딩을 알아. 그 빌딩은 is next to the city hall. 시청 옆에 next to에 있어. 시청 옆에 있는 그 빌딩을 알고 있어. 빌딩이 선행사니까 사람이 아니죠. which나 that이 가능하죠. 그럼 답은 몇 번? which나 that이니까 1번 아니면 3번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한 페이지 넘겨서 22번으로 가겠습니다. 윗글에 빈칸에 들어갈 말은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이죠. 과학자들은 어떤 과학자들, 까마귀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 과학자들은 실험을 했습니다. 과학자들 사람이죠, 선행사? 그 사람들이 연구하고 있었어요. 사람들 선행사가 사람입니다. Who나 that이 들어가죠. 답은 3번.
다음은 25번 가겠습니다. 25번은 if 조건절에서 미래 대신 현재를 사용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가? If절을 묻는 거고요. 25번에 2번은 that절이네요. 만약 네가 지금 떠나면 기차를 잡을 수 있다. If you leave now, you can catch the train. 여기는 뭐 큰 문제가 없는데 만약 미래의 시제를 나타내는 if 절에서는 비록 시제가 미래라고 하더라도 현재를 사용한다. 이것을 알고 있는가를 공부를 해봐야겠죠. 지금 떠난다면 잡을 수 있어. 내일 비가 온다면 내일이지만 현재, 미래 대신 현재. 그리고 주절은 그냥 그대로 미래, 집에 있을 거다. 2번은 이것은 새다. 근데 그 새가 뭐였어요? That can talk. 말할 수 있는 새죠. 1, 2번 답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5과로 넘어가겠습니다. 5과도 첫 페이지는 뭐 문제 그냥 풀어보시고요. 두 번째 페이지 10번 풀어보겠습니다. 두 개를 골라보래요. 어린 왕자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다. 어린 왕자는 책이다. 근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 수식구겠죠. 어린 왕자는 책이에요. The Little Prince is the book. The Little Prince is the book까지 다 똑같죠. 여기까지 다 똑같고요. 지금 선행사가 the book입니다. 그러면 that이나 which가 돼요. 그럼 whom 때문에 땡탈락. Whom 때문에 틀렸고요. 이거 X. 그 다음에 여기 whom이 목적격이라서 이것도 다 가능, 생략까지 가능하네요. that이나 which나 생략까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목적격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또 나오면 안 되죠. 이것 때문에 이것도 틀려요. 그럼 자동으로 남는 답은 1번하고 3번밖에 없네요. 관계대명사 절은 관계대명사 뒤에 나오는 문장이 불완전하다 그랬고요. 관계대명사 주격이면 주어 자리가 빠지고 목적격 자리면 목적어가 빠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목적어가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고 목적어가 이렇게 들어가도 안 되고 또 뭐가 있어요? 사람인 whom을 써도 안 되겠죠? 이렇게 that이나 which나 생략은 가능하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다. 이렇게 되죠. 1번 아니면 3번. 11번.
That의 쓰임이 잘못된 것은 that의 쓰임이 여러 개 있으니까 비교를 하고 있죠. 첫 번째 I hope, 나는 바란다. that 이하를 바란다. that 이하 하는 것을 바란다. 전부 다 hope 다음에 이게 뭐예요? 목적어죠. 목적어. 목적어 그 중에서 목적절 주어 동사니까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다 라고 부르는 이 that이네요. 2번은 사람은 파이를 좋아해. 파이, 어떤 파이? 내가 구운 파이. 관계대명사죠. There are some things, 어떤 것들이 있어. 어떤 것들, 너가 할 수 있는 것들. 얘도 선행사, 관계대명사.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에요. 사람이, 어떤 사람이 you love the most, 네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 여기까지 주어져. Is your sister다. 관계대명사죠. 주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목적격 관계대명사. 제니는 the girl이다. 데이빗이 met in the 쇼핑몰에서 만난 girl이다. The girl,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나왔고요. 2, 3, 4, 5는 관계대명사, 1번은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그래서 의미 다른 것은 1번이다. 12, 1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색한 문장을 고르시오. 요거는 관계대명사 문제, 요거는 call AB 문제네요. The sport that I like the most is soccer. 내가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soccer다. 문제 없죠? that이나 which 쓰고요. 2번. This is the cake예요. 야, 그 케이크가 내가 너를 위해서 만든 케이크야. 문제 없네요. I know the boy. 나는 그 소년을 알아. 야, 그 소년이 you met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만난 소년 문제 없네요. Tom is the person. 탐은 어떤 사람인데요. 모두가 알고 있어요. 그를 하고 목적어 또 나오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어색한 것은 4번이 되겠네요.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겠죠? My friend loved the cookie. 내 친구들은 그 쿠키를 좋아해. 엄마가 만들어준 쿠키 문제가 없습니다. 13번 call AB 문제죠. Call AB는 A를 B라고 부르다 라는 의미죠. A하고 B를 순서를 바꾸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는 부른다 나의 dog를 조이라고. 문제 없죠? 우리는 부른다 그러한 음식을 파지타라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번이 A, B가 순서가 바뀌어 틀렸네요. 우리는 부른다 그러한 음악을 힙합이라고. 사람들이 부른다 그러한 모자를 baseball cap이라고. 사람들이 부른다 뉴욕을 city the Big Apple이라고. 뉴욕시티를 the Big Apple이라고. 문제 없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또 한 장을 넘겨서 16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smombie라 부른다. We call A, B. 그러한 사람들, such people을 B, smombie라고. Smombies. Call A, B 구문이죠. 그 다음에 23, 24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23번 B에서 어법상 틀린 것은요. B. You can talk. 너는 말할 수 있어. 사람들에게 instead of texting them. 그 사람들한테 문자를 보내는 것 대신에 instead of 뭐뭐 대신에 라는 의미죠. 뭐뭐뭐 대신에. Instead of 다음에는 동사가 나오게 되면 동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Ing 구문. 여기 텍스트가 잘못됐네요. 텍스트가 아니라 텍스트를 ing 붙여서 texting이라고 고쳐야지 맞겠습니다. 24번. 로빈 윌리엄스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actor다. 그럼 로빈 윌리엄스는 actor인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이라는 말 써야 되겠네요. 또 actor가 선행사입니다. 사람이니까 뭐로 연결할 수 있죠? Who나 내가 가장 좋아하는 누구를 하니까 목적격이니까 whom도 되고 that도 되고 생략도 되고 다 되네요. 하고 내가 가장 좋아해. I like 가장 좋아해. Most. 24번 답은 이렇게 가능하겠습니다. 마지막 25번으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음식을 Tex-Mex라고 부른다. Call AB 문장이네요. We, 우리는 부른다. 그러한 음식을 such food를 뭐라고? Tex-Mex food라고. 2번. 2번은 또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죠. 내가 가장 잘하는 과목은 영어이다. 과목. 내가 가장 잘하는 영어다. 이런 얘기죠? 과목이죠. 내가 가장 잘하는 이죠. 과목이 선행사니까 which I am good at. 내가 잘하는 과목이까지가 주어죠. Is 뭡니까? English라고 영작하면 되겠습니다. Piano 아니고요. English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4과 5과 끝이 났고요. 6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과도 문제를 쭉 풀면 8번부터 이제 6과는 우리가 본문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선생님 좀 편집을 했어요. 번호가 약간 중간에 없는데 8번부터 25번까지 중에서 문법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that 용법이죠? So that 용법. So that 너무 뭐뭐뭐 해서 뭐뭐뭐 하다. So that을 so that, so that can하고 so that can't로 또 분류해서 알려줬었는데 so that can 하면 enough to로 또 전환이 가능하고 얘는 too to 용법으로도 가능하다. 뭐 이런 거 배운 적 있어요. 나는 너무 배가 고파서 that 연결된 거죠. 피자 다 먹었어 얘기죠. 들어갈 말은 so that, so that 용법 1번입니다. 9번 두 개 고르래요. 나는 보았다. 야, 이거는 뭡니까? saw라는 지각동사네요. 지각동사 보다, 듣다, 느끼다 같은 지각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나오고 뭐 나온다고 했죠? 아, 동사 원형 또는 ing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그럼 두 개 딱 보면 다 뭐뭐 원형 또는 ing 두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ing와 뭐 이거 원형의 차이는 ing는 동작에 좀 포커스를 둔다라고 했습니다. 나는 보았다. 우리 엄마가 설거지를 하고 계시는 것을. 이런 얘기죠. 10번 enjoy는 중요한 게 있죠? Enjoy는 목적어로 항상 동명사만 사용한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고요. 여기는 지각동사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동사 원형 또는 ing. 그럼 두 가지를 만족할 수 있는 건 ing밖에 없네요. 답은 2번. 11번 의미가 같도록 써볼까요? It was very cold. 아주 추웠어요. 그래서 접속사네요. He put on a winter coat. 겨울 코트를 입었습니다. 아, 하나의 문장을 쓰고 컴마하고 접속사 다음에 문장을 썼죠. 야, 이제는 컴마가 없이 그냥 한 개의 문장입니다. 아, 어떤 접속사를 연결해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 수 있나요? 아, so로 바꾸고 that을 붙여서 so that 용법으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 수 있죠? 아, so 너무 추워서 그래서 코트를 입었다. 이죠? 12번. 12번 다음 중 어색한 것은 아, 1번부터 보면 지각동사, 지각동사, 요거는 so that, 지각동사, so that, 야, 섞였네요. 제대로 문법에 맞나 볼까요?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별 문제 없네요. 나는 마이크가 책을 읽는 걸 보았다. 문제 없습니다. 지각동사 목적어 ing 문제 없죠? 나는 수잔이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것을 들었다. So that 용법 만나볼까요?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나오고 so that 연결. 눈으로 봐서 문제 없네요. 탐은 아주 흥분해서 펄쩍펄쩍 뛰었다. 문제 없습니다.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또는 ing 여기 딱 걸렸네요. 그죠? Dances 하고 s를 붙이면 안 되죠. Dance 또는 dancing이 가능하죠. 잘못된 것은 4번. 5번 so that 용법이고 can't까지 된대요. 형용사 나왔죠? 그 박스가 너무 무거워서 움직일 수 없다. 문제 없죠. 12번에 4번입니다. 13번 내용에 맞게 연결해 보면 나는 보았다. 탐이 길을 건너가고 있는 것을 이라고 영작하면 되죠. I saw Tom. 탐이 뭐 하고 있어요? Crossing 하고 있는 거 봤어요. 뭐를? Street 영작. 지각동사 목적어 ing. 이 중간에는 뭐 시험범위 아니라 생략했고요. 23번부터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요 지각동사 구문, 여기 so that 구문, 여기 지각동사 구문, 여기 so that 구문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 되겠네요. 우리는 들었어요. 그 자동차가 오고 있는 소리를, 오고 있는 소리를, 오고 있는. 여기 to come이 틀렸네요. To come을 어떻게 해야 돼요? To come을 동사 원형 또는 ing 둘 중에 하나 써야 되겠죠? He's very smart that he solved the problem. 그는 아주 스마트해서 그 문제를 풀 수 있어 라는 얘기인데 so that 용법으로 바꿔야지. 이럴 때 very를 쓰지 않고 so that 용법으로 바꿉니다. 24번 수잔은 보았다 고양이를. 그 고양이는 나무 아래 잠을 자고 있었다. 문장이 두 개죠. 하나를 바꿉니다. 수잔은 고양이가 나무에서 잠자고 있는 것을 보았어. 이런 얘기죠. 수잔 지각동사 목적어 ing 나옵니다. 고양이가 먹었어요? Sleeping 하고 있죠? 어디에서? Under the tree. 2번 나는 보았다 피터를. 피터는 꽃에 물을 주고 있었다. 나는 피터가 꽃에 물을 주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문장 바꾸면 되죠. 지각동사 더하기 목적어 누구? 피터가 뭐 하고 있어요? Watering을 하고 있죠. The flowers. 25번 so that으로 바꿉니다. 케빈이 아주 바쁘다. 그래서 그는 파티에 갈 수가 없다. 케빈 너무 바빠서 파티에 갈 수가 없다. So that으로 바꿔요. Kevin is so busy that he can't go to the party. 마지막 it was very dark, so I couldn't see anything. 바깥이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다. It was so that으로 연결할게요. So dark 해서 그래서 that I couldn't see anything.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마무리. 아, 지금 한 것처럼 4과에서 문법 2개, 5과에서 문법 2개, 6과의 문법 2개가 있고요. 각각 회화 2개씩 하고 본문 내용 공부하는데, 아, 첫 번째 4과에서는 문법이 2개가 뭐가 나왔습니까? 아, 주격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 나왔죠. 아, 주격 관계 대명사가 선행사가 사람이냐 사물이냐에 따라서 쓰임새가 달라지죠. 사람이면 who를 쓰고 사물이면 which를 쓰고. 그 다음에 5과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배웠어요. 대명사. 아, 이때 사람이면 whom을 쓰고 또는 who를 쓰고 또는 that을 쓰고. 이건 that 다 되죠. Who나 that 가능하고요. 사물일 때도 which나 that이 가능하고. 아, 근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사물일 때도 얘랑 똑같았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를 생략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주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정리를 해 봤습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바로 앞에는 선행사가 있고, 주격일 때는 동사가 선행사와 일치를 시켜야 되고, 그리고 목적격일 때는 뒤에 목적어가 또 나오면 안 되는 이런 주의할 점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4과의 두 번째 문법이 if 문법이네요. If 조건절. If 조건절. If 조건절에는 시제가 미래라고 하더라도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이게 주의할 점이고요. 그 다음 5과에서 목적격 관계대명사하고 call AB 구문 배웠어요. Call AB, call AB. A를 B라고 부른다. 이때 A하고 B의 순서를 바꾸면 안 되니까 그 상관관계를 잘 알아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에 6과에서 배웠던 문법은 지각동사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동사 원형 또는 ing 이렇게 쓰라고 알려줬고요. 거기에 지각동사는 보고 듣고 느끼는 거니까 see, watch, look at, 듣다, hear, listen to, 또 느끼다, feel 뭐 이런 거 있다고 했고요. 이런 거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동사 원형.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했던 것이 so that 용법. So that은 두 개의 문장 it is very 뭐뭐, it 뭐뭐 뭐뭐 할 때 그것을 so that으로 바꿔서 so 뒤에 형용사 또는 부사가 나오고 that 뒤에는 주어 동사인 문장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모든 거의 많은 그 강의들이 온라인 유튜브에 되어 있으니까 좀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은 유튜브에 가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머지 답들은 시험 보기 전에 마지막 답을 체크할 수 있도록 정답 올려줄 테니까 스스로 문제 해결해 보시고 정답 올라오면 채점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험 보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시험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바이바이.